백삼십 화 믿지만 믿지 마라. 소피와 로아는 같은 방에서 머문다. 이들은 언제 어디든 같이 움직일 때 항상 연인의 관계로 보이게 행세를 한다. 이번 작전에도 같이 움직여야 하기에 이들은 같은 방에서 머무는 것이다. 이들은 서로 말을 사납게 하고 앙숙 같다가도 무슨 일이 생기면 진짜 연인처럼 서로가 서로를 챙긴다. 이들은 자기들도 모르게 애증의 관계가 깔려있다. 소피가 커피를 마시는 로아를 이맛살을 찌푸리며 말한다. 배탈 난 건 일에 지장이나 주지 마라.
커피는 괜찮아.
소피와 로아가 말을 주고받는데 전화가 울린다. 소피가 전화를 받으라는 듯 턱으로 가리킨다. 로아가 핸드폰을 들면서 실실 웃음을 날린다.
제임스.
로아가 말없이 한참을 듣기만 한다. 소피가 그런 로아를 보며 뭐라고 하느냐는 듯한 제스처를 해보인다. 로아가 그런 소피를 보며 통화가 끝났는지 핸드폰을 내려놓는다. 소피가 궁금해 죽겠다는 듯이 로아가 핸드폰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말한다.
로아.
갤러리에서 별장으로 출발한다고 미리 받았던 지점에서 제거하고 바로 일본으로 가라고 한다.
끝내고 바로 나가기는 좀 아쉽다. 서울 떡볶이 맛있는데.
그러게, 난 비빔밥이 맛있던데 아쉽게 됐어.
일본에서 일 끝내고 서울 들어와 잠깐 놀다 갈까?
로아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짓는다. 소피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몸짓을 하며 말한다.
준비하고 나가자. 속은 괜찮은 거다?
괜찮아, 걱정 마. 소피, 제임스 괜찮은 놈이야.
미친놈, 괜찮은 놈이라고 미친놈하고 사귀냐? 우리 같은 인간들은 죄짓지 않으려면 그냥 혼자 사는 게 최선이다.
제임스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좋아하지. 좋아한다고 다 사귀는 건 아니지. 그림이 좋다는 거지. 거기다 좀 생겼잖아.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느낌도 가지고 있고.
네가 좀 신경 쓰는 것 같아서 말했던 것뿐이야.
로아, 너랑도 이젠 같이 못 움직였다. 사생활을 터치하고 들어오고.
미안, 내가 너무 나갔다. 내가 실수한 거다.
준비해 나가게. 소피가 로아를 한번 알 수 없는 눈빛으로 째려보고 창가로 걸어간다.
나호정이 운전하는 차가 한강 도로를 달려나간다. 나호정이 무슨 걱정이 있는지 깊은 생각에 빠지며 혼잣말을 한다. 내가 보고하기도 전에 어찌 알고 있었을까? 내가 실패한 건 실패한 거야. 하지만 작전 들어갈 때마다 누군가가 우리를 감시했다는 말이 되는데 내가 왜 그걸 몰랐을까? 나호정이 갑자기 자기 머리를 박 터지는 소리가 날 정도로 세게 때린다. 그랬구나. 그거였어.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지가 부려먹는 놈도 못 믿다니. 그래, 너도 언젠간 나한테 한 방 먹을 거다. 네가 부려먹는 놈을 믿지 못한 대가로 말이다. 기다려라. 내가 한 방 날린다. 나호정의 입가로 비열한 미소가 흐른다.
황은철은 심연도 앞에서 완전히 벌거벗고 서 있는 느낌이었다. 그런 치욕적인 느낌을 받은 것은 처음이다. 그러나 황은철에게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이 순간은 더 중요한 것이 황은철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이다.
늙은이가 꿈을 본다면 내가 모른다고 했어도 다 알고 나를 비웃었겠지? 하지만 이봐요 늙은이, 당신이 그래도 난 당신을 우리 아버지 앞으로 끌고 갈 겁니다. 내가 당신을 죽여서라도 데려갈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원하잖아 늙은이. 황은철이 무슨 결심을 한 것처럼 벌떡 일어나 폰으로 비서실장 박성길을 찾는다.
박성길이 들어오고 여비서가 눈치를 보며 따라 들어와 찻잔들을 정리해가지고 나간다. 박성길이 여비서가 나간 것을 확인하고 황은철이 앉아있는 책상 앞으로 가선다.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
없는 것 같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우리나라가 가장 안전한 것 같습니다.
내 생각도 그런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일이 생기면 일이 복잡하게 돌아가서 그러지. 경호팀은?
경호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강입니다.
황영재는 보통 아이가 아니야. 달라진 것이 있으면 바로 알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그건 됐고, 그 회사 알아보라고 한 거 왜 아직까지 보고가 없어?
아직까지 보고 드릴 만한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회장님, 죄송합니다.
제대로 소리 없이 해. 뒤에 우리가 있는 걸 알면 우리가 피곤해져.
예, 알겠습니다.
황은철이 서류를 본다. 박성길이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고 사무실을 나간다. 황은철이 서류를 보다가 일어나 창가로 간다. 한여름의 열기가 밀려온다.
퍼플이 한낮에 심연도의 집 주위를 돌다가 인적이 끊어지자 바로 담을 넘는다. 퍼플은 잘 가꾸어진 정원을 보고 자신이 남의 집 담장을 넘어온 것을 잊었는지 정원을 감상한다. 그런 퍼플의 시선에 보안 카메라가 보인다. 퍼플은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들어왔다는 듯 일사천리로 보안 카메라를 제거하고 손쉽게 잠겨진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간다. 퍼플은 안으로 들어와 순식간에 집안 곳곳을 다 둘러보고 아무 짓도 안 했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철수한다. 퍼플이 산동네를 내려가며 누군가에게 전화를 건다. 퍼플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공기가 싸늘합니다. 정확히 아무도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콩가루 묻힌 꽈배기로 사가겠습니다. 퍼플이 전화를 끝내고 산동네를 꼭 자기 동네를 내려가듯 그렇게 자연스럽게 걸어간다. 백삼십일 화 기억 저편에 있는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